저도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현장에서 느껴본 정직에 대한 내용을 간단히 예를 들어서 몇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성경에 의하면은 거짓의 아비는 사탄으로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도 마귀는 거짓의 아비란 말씀을 하셨고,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 속하였으니 하는 말씀을 요한복음 8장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거짓말이라는 것을 습관적으로 하는 사람은 마귀에게 속한 사람이 어느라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많은 분들이 신앙인들이고 혹은 목사님들인데, 저도 목사로서 거진 몇 년만 더 있으면 40년을 채우는 사람입니다. 제일 듣기 민망한 말이 뭐냐면은, 에이, 목사가 무슨 돈이 있어? 거짓말입니다. 목사가 거짓말하는 거 봤어? 거짓말입니다. 왜냐하면 현장에 있다 보면은 교회 연합 활동을 많이 하다 보면은 위정 때문에 피해 입을 때도 있고 마타도어가 참 많아요. 혹은 음해하는 세력이 참 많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많은 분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세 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직자에게 필요한 정직과 정치 지도자들에게 필요한 정직과 그리고 크리스찬들에게 필요한 정직이 세 가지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선 공직자에게 필요한 정직입니다. 서울시에서 퀴어 행사를, 그들은 퀴어 축제라 하지만 우리는 축제라 보지 않고 퀴어 행사를 허락했습니다. 할로윈도 허락했습니다. 그걸 가지고 여러 번 서울시장에게 공문을 보내고, 참 제가 이제 서울 기독교 총연합회 대표회장을 맡다 보니까 이런 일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서울에만 교회 숫자가 12,000개입니다. 그런 일을 할 수밖에 없는데 서울시장에게 공문을 보내고, 문체부나 서울시에는 종무관이라고 종교기관 담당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비서실, 보좌관, 정무 비서관 이런 분들에게 다 공문을 보냈는데 불리한 대답은 절대 답을 안 합니다. 선거 때 되면은 교회 찾아와서 인사를 하고 우리를 만나는 사람들이지만 불리한 대답은 답을 안 합니다. 강력하게 제가 몇 번 문자도 넣고 전화도 했는데 돌아온 대답은 뭐냐면은 서울시청 광장은 시장의 관할이 아니고 시청 그 광장을 운영하는 위원회 관할이기 때문에 우리 시장님은 전혀 권한이 없습니다 하는 이 말이 들어오는 거예요. 내가 따졌습니다. 왜 거짓말 하느냐.
서울 광장 사용에 대한 조례 자체가 일주에 들어간 것은 건전한 여가 활동을 위한 시민의 여가 활동을 위해 허락한 건데 퀴어 뻘거벗고 이상한 짓 하는 것이 그들의 문구도 보면은 섹스, 당당, 넘나 좋아 이런 문구를 쓰고 있는데 그게 종교인들이 불교나 천주교에서 신부, 수녀가 참여합니다. 그들은 노총각이잖아요. 나이는 먹었지만 중들도 신부들도 노총각들이잖아요. 그들이 어떻게 혼자 독신자가 섹스 좋아, 넘나 좋아, 당당히 하자 이런 말을 쓰고 거의 반나체로 서울 시내를 활보하는 이게 건전한 문화냐. 그리고 6조 8조에 서울시장이 거부권을 행사하도록 되어 있는데 왜 거짓말 안 하냐. 거기에 입 싹 씻고 말을 안 하는 거예요. 공직자들의 문제입니다. 전임시장 박 시장 있을 때 여비서 추행 사건 때문에 안 좋게 돼서 물러났고 그 다음 불의한 죽음을 억울한 뭐 안 됐지만 어쨌든 돌아가셨습니다. 돌아가기 전에 박 시장이 있을 때만 해도 서울 시내 일반 공무원들 소문 다 났습니다. 다 알았습니다. 알면서 그들은 입 다물고 있었던 거예요. 그중에 많은 크리스찬이 있었겠죠. 공직자 자세가 문제입니다. 그러고 나서 시장이 바뀌었습니다. 오 시장으로. 여전히 그들은 아버지던 그 자리에 있습니다. 서울시장 만나러 가보니까 온갖 용비 어청가를 다 하는 거예요. 공직자의 정직 문제가 대두될 수밖에 없는 내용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더군다나 퀴어 행사에 대해서 민주당이 시장으로 있는 춘천시장이 이번에 퀴어 불허를 했습니다. 서울시장은 찬성을 합니다. 우린 그분이 보수인 줄 알고 믿고 있는 힘을 다해 교회에서는 그분을 좋아하고 지원했는데 심한 배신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것이고, 또 하나 두 번째 단계 들어가서 정치 지도자에게 필요한 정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 오 시장님이 들어오고 나서 서울시 기독총연합 대표회장 자격으로 면담 신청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한창 코비드가 팬데믹 때문에 어려움 당할 때 교회 예배를 못 드렸잖아요. 만석 있는 교회도 19명이 출석한다는 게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예배 풀어다오 하기 위해서 면담 신청에 만났습니다. 시장실에서. 그때 세 분이 갔습니다. 저하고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호 목사님하고 심하보 목사님하고 서울에 있는 목사님 세 분이 가서 만났는데, 나름대로 이제 오 시장님이 애로사항을 이야기를 하길래 수긍을 했습니다. 수긍하지만 그러나 예배는 지금 풀어도 될 것 아니냐, 이미 꺾였기 때문에 풀어다오 했는데 안 되더니 늘 구구절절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20분 면담 예정에 거의 60분을 했습니다. 거의 저 혼자 다 했습니다. 내가 두 번에게 양해를 구했거든요. 오늘 가만히 있어라. 내가 좀 할 말이 있다. 그리고 60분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야기를 잘하고 기념사진을 찍고 나오는데, 밑에 나오는데 서울시청 공무원 중에 한 사람이, 목사님들 녹음해도 소용없습니다. 뭔 소리지? 그랬더니만 시장실에서 우리가 이야기할 때 녹음할까봐 방에 전파를 계속 쏜 거예요. 전파 우리 눈에 안 보이고 귀에 안 들리니까 우리 모르잖아요. 시청 직원이 이야기해줬기 때문에 내가 알았는데 속으로 이분 참 바보 아니면 정직하구나 생각했는데, 우리가 목사입니다. 신분이 확실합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 목사님은 세계 최대교회 목사고, 심하보 목사님은 오 시장에게 표창받은 목사고, 나는 서울시를 대표하는 대표회장이고 신분이 확실합니다. 강도도 아니고 도둑도 아니고 사기꾼도 아닙니다. 우리 정죄하는 사람 아니에요. 그런데 대화를 녹음할까 봐 방에 전파를 쏘았다는 것을 직원의 말을 쏘았죠. 그걸 보고 내가 굉장히 실망했습니다. 정치 지도자들의 문제가 있다는, 난 그분의 미소, 잘생긴 얼굴을 보고 참 호감을 가졌는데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선거 직전에 양재동에 빼라가 구두를 신고 땅 보러 왔다는 그 말이 나는 믿어지더라고요. 심각한 배신감을 내가 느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미국 보세요. 닉슨이 워터게이트로 물러난 이유는 거짓말 때문이죠. 클린턴이 르윈스키하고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지만 그것 때문에 탄핵될 뻔한 게 아닙니다. 왜 거짓말을 했냐, 이것 때문에 탄핵될 뻔하겠습니다. 그래서 탄핵 위기에 몰리니까 클린턴이 실수를 해버리고 말았죠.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야당의 대표가 전과사범입니다. 전과사범이라는 것은 뭐냐? 상습범이라는 소리입니다. 실수로 한 번, 두 번 문제 있는 것이 아니라 상습적으로 <clears throat> 그분의 죄질을 보니까 아주 나쁜 죄질이 있는 거예요. 그래도 그분이 변호사를 했습니다. 그분의 말에 의하면은 합법적이라는 거예요. 지도자는 합법을 따질 것이 아니라 적법을 따져야 됩니다. 합법은 법적이냐 아니냐 이걸 논하는 것이지만 적법은 양심에 맞느냐 안 맞느냐, 윤리 도덕에 관한 문제잖아요. 지도자 될 사람은 합법 따지지 말고 적법인가 이걸 먼저 우리가 따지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크리스천들에게 필요한 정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우리 윤 박사님 이야기를 했다시피 오래 믿은 목사님들이나 줄줄이 믿은 집안에서는 부모님들에게 정직에 대한 이야기나 십계명에 대한 이야기를 우린 어릴 때부터 배우고 자랐습니다. 그러나 당대 믿는 사람은 그런 기회가 없기 때문에 아마 그런 면은 조금 차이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만은 <clears throat> 성도들에게 저는 제발 세금 내세요. 교통신호 지키십시오. 그 이야기를 자주 합니다. 세금 대우지 말란 소리입니다. 그리고 차를 타고 가다가 노란불 나오면 브레이크 밟아야 합니다. 빨간불에는 서야 합니다. 파란불에는 가도 괜찮아요. 기본 질서를 우리가 지키는 것, 이것 참으로 중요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clears throat> 우리 사회에서 적당히 넘어가거나 양심적으로 하지 않는 이런 경우를 참 많이 보고 있거든요. 요즘 보세요. 신문에 가끔 나옵니다만은 자가용에 가다가 택시하고 살짝 접촉 있었는데 그분이 들어눕는 거예요. 입원하는 거예요. 안 다쳤나 차만 살짝 지났는데, 그렇다면은 상대방은 보험 사기 치는 겁니다. 우리 생활 속에 거짓말이 되어 있다는 소리예요. 이거 우리가 바꿔줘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는 우리 박경배 목사님이 하고 있는 정직운동본부가 참 좋은 일을 한다고 생각하고, 오늘 우리 세미나에서도 이 주제를 가지고 논하는 이것이 참 귀하고 아름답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민으로서 시민의식을 우리가 철저히 지키기 위해서는 정직운동에 우리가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목사님들도 이 시대에 필요한 설교는 야고보서에 나오는 설교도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 행함이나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만 강조할 것이나 믿음 안에서 믿음이 뿌리 되고 그 다음 행함은 거기서 나오는 줄기와 가지와 열매가 돼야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바라옵기는 전과자는 국회의원도 못 되도록 하는 이런 법이 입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윤 박사님 나중에 국회 꼭 들어가셔서 이런 입법을 좀 마련해 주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국회의원도 전과자 되면 안 되고 대통령은 때려 죽어도 안 됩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이모 씨가 대통령 나올 때 전과 사범이라는 말 듣고 나는 우리 성도들 앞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와 내 집은 죽어도 천사가 나와도 민주당 안 뽑는다. 여러분은 알아서 하세요. 여러분도 뽑지 마세요. 그러면 난 선거법 위반 걸리기 때문에 여러분은 알아서 하십시오. 그러나 나와 내 집은 천사가 나와도 민주당 안 뽑는다. 왜 전과 사범이 대통령 되겠다는 나라가 말이 안 됩니다.
저는 이것만큼은 우리나라가 제대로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마지막 한마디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에서 유학 중에 공부할 때 이야기인데 저는 켄터키 루이빌에 있는 침례교 신학대학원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우리 아이가 큰아이가 그 당시에 초등학생이었는데 학교 보낼 때 사립학교를 보냈습니다. 미국 가서 교육이나 제대로 시키라고. 그런데 학교에서 이제 과제가 나왔는데 미국의 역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한국에서 들어간 아이가 미국 것을 어떻게 압니까? 아빠 이거 어떡하지? 그래서 사전 봐. 한국에서는 모르면 사전 보면 되잖아 하고 내가 브리태니커를 갖다 줬습니다. 얘가 브리태니커 사전 보고 열심히 에세이를 써가지고 학교 냈죠. 얼마 있다가 학교에 선생님이 연락 오기를 부모님 좀 와라. 우린 상 주는 줄 알고 갔습니다. 심각하게 보더니만 이 아이 학교에서 나가든지 징계를 받아야 될 사항이다. 놀래가지고 왜 그러냐? 에세이는 자기가 조사한 걸 가지고 써내는 것이지 encyclopedia 가지고 베껴가지고 써내면은 우리 학칙에 안 맞다. 나가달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너무 놀라서 한국에서는 이렇게 하면은 A 준다. 우리 한국에서 지금 온 지 몇 달밖에 안 되는데 이거 너무 가혹하지 않느냐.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택해래. 학교 자퇴하든지 아니면 한 달 동안 학교 화장실 청소하든지. 할렐루야, 화장실 청소하겠습니다. 그런 적이 그걸 보고 내가 느낀 것이 미국 사회가 상당히 정직한 사회구나. 한편으로 고지식한 문화구나. 그때 내가 깨달은 것이 뭐냐면 정말 우리가 정직하게 살기 위해서는 고지식하게 순전하게 살아가는 것이 좋겠다. 그걸 내가 많이 배웠습니다. 이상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